이천십오 년 일월 어느 날 새벽, 쌓인 눈을 맨손으로 밀며 종이박스를 줍는 할머니를 보았습니다. 할머니도 평생 저 기업의 제품을 사고 빈 박스를 버리셨을 텐데 이젠 그 박스를 줍고 계셨습니다. 저 기업의 주머니를 열어서 국민에게 나눠줄 방법이 없을까? 이런 당돌한 생각으로 시작되어 지금의 아비 플랫폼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비는 리워드 기반의 광고 공유 플랫폼입니다. 제작기간 육 년, 투입 금액 이십사억, 참여 인원 육십 명으로 많은 피땀이 모여 만들어진 앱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아이디어를 내고 십육 년도부터 기획에 들어가서 십칠 년도 법인 설립을 하고 십팔 년도 하이브리드 앱으로 일 년 반 동안 일만 명의 테스트 참여로 장단점을 추출하여 보완하고 십구 년 앱에 최적화된 네이티브 버전으로 앱 개발을 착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그랜드 오픈합니다. 아비는 아버지의 낮춤말이면서 열심히 꿀을 물어다 주는 벌의 비가 더해진 복합 합성어 아비입니다. 국내 리워드 앱 시장은 유저의 투자 시간 대비 보상이 너무 적어 충성된 유저를 확보하지 못하는 시장이 되고 광고주들에게 효율이 없는 광고라 인식되어 저렴한 맛에 나가는 광고로 낙인돼서 유저들은 큰 보상을 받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또한 유료로 가입하면 보상을 늘려준다는 앱이 생겨나면서 순수 리워드의 본질도 흐려지고 있습니다. 우선 아비의 간단한 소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비 앱은 온 국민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멀티 리워드 광고 플랫폼입니다. 우리 동네 광고부터 정보 공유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에게 혜택과 즐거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비의 모든 서비스는 유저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포인트 서비스로 앱의 주요 기능은 포인트 리워드, 참여 콘텐츠, 납부 서비스, 아비 쇼핑몰, 기프티콘, 광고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저에게 포인트만 공급할 수 있는 아이템이면 아비의 무료 입점 및 유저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공유 콘텐츠 꿀잼은 유저가 올린 사진을 다른 회원이 본 후 좋아요를 누르면 사진을 올린 유저와 함께 포인트를 적립받습니다. 휴대폰 사용 중 벌이 나타나면 벌을 위로 올려서 십 초간 광고를 본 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광고 볼 시간이 없을 땐 벌을 아래로 내려 저장한 후 시간 날 때 광고를 몰아서 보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아비몰은 상품 판매 마진의 일부를 벌 광고로 자동 생성하여 판매된 상품 정보를 노출시킨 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외부 충전소 꿀단지는 간단한 미션으로도 많은 포인트를 모을 수 있고 열 개의 미디어 랩사에서 다양한 미션을 실행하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꿀단지는 간단하게 동영상만 시청해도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꿀단지는 국내 최대의 포인트 공장입니다. 뚝딱뚝딱 채집은 출석 체크와 같은 기능으로 활성화 버튼을 눌러 짧은 광고 영상을 시청 후 항아리에 자동으로 포인트를 채집할 수 있습니다. 친구를 초대하면 포인트 채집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획득한 허니 포인트는 아비앱에서 사용 가능한 아비 포인트로 변환 가능합니다. 자가 광고 시스템. 회원이 사진과 설명으로 쉽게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자가 광고 툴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모두가 편하게 무료 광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비앱에서 모은 포인트는 소멸 기간이 없으며 기프티콘 구매, 뽑기, 통신비, 보험료, 각종 공과금 납부 및 쇼핑몰 이용 시 포인트만 사용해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비는 온 국민이 사용하는 어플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비의 킬러 콘텐츠. 첫 번째, 유저 디바이스 장악. 유저 휴대폰의 전체 화면을 광고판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현재 가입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휴대폰 전체 화면의 광고판 사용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후원 광고 시스템. 상생의 길을 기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유저가 함께 걷는다. 스폰서 광고 시스템. 기업에서 동네 골목 상권의 소상공인 광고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시를 보면 벌 광고에 벌이 나타나 광고 보기를 실행하면 광고 중앙에 스폰서 회사의 배너를 잠시 동안 보여주고 상단으로 올라가며 자리를 잡고 자리 잡은 스폰서 배너는 유저가 광고를 보는 십 초간 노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폰서 광고를 클릭하면 해당 회사의 홈페이지나 지정한 사이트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기업은 소상공인의 광고를 지원해주고 그 광고비를 받은 아비는 광고를 보는 유저들에게 광고비를 나누어주는 명분 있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삼성이 스폰서로 광고를 지원하면 무료 광고를 지원받은 동네 커피숍 사장님은 대기업이 우리 가게 홍보를 지원해줬다며 지인들에게 자랑을 하며 삼성에게 고마움을 갖게 되고 그 소식을 들은 지인들도 삼성을 좋은 시선으로 보게 됩니다. 또한 커피숍 광고를 본 같은 지역 유저들은 삼성에서 소상공인 골목 상권까지 돌봐주는구나 하며 흐뭇하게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감사히 받게 됩니다. 많은 이들에게 고마운 회사가 되는 효과입니다. 세 번째, 간편 수익 콘텐츠 참여. 꿀잼은 인스타그램과 유튜버의 수익성을 결합시킨 콘텐츠입니다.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사진을 올리고 포인트 수익을 올려보세요. 네 번째, 무료 재테크. 무료 포인트로 상장 또는 비상장 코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비투비 연동. 아비는 연동사에게 유저를 제공하고 연동사는 유저에게 포인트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아비의 수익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저 한 명이 하루에 천 포인트를 사용한다면 아비는 수수료를 편하게 산출하여 사용 포인트 이십 퍼센트에 이백 원입니다. 수익률이 적다고요? 물론 보이지 않는 수익까지 합산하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유저 수 백만 명으로 계산하면 하루 이억 원, 한 달 육십억 원, 일 년 칠백삼십억 원입니다. 이 수익은 플랫폼 연동 수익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플랫폼 연동 수익은 유저와 별도로 운영되며 연동사가 늘어날수록 아비의 몸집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첫 번째, 자가 광고 시스템. 블로그 형태로 간단하게 사진과 글을 올리고 짧은 영상도 추가하여 불편한 절차 없이 직접 광고 올리기를 가능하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자가 광고는 기업에서 후원해주는 광고로 지역 성별 연령을 설정한 타겟 광고를 슬라이드 광고나 동영상 광고로 직접 편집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홍보가 급한 경우 오만 원의 금액부터 빠른 광고가 가능하며 모든 광고는 광고주에게 소진된 광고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자지갑 연동. 전자지갑은 이미 만들어져 있고 무료 포인트로 구매하는 기능만 접목시키면 됩니다.
아비가 앞으로 해야 할 일. 첫 번째, live commerce 장착. 방송 직전에 벌떼들이 화면에 날아오고 연속으로 터치하며 포인트를 쌓게 됩니다. 쌓인 포인트를 사용하려는 심리로 매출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빅데이터. 아비는 소비나 참여 데이터를 통하여 광고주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공급할 수 있는 최적화된 플랫폼입니다. 아비의 광고 프레임은 타겟 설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아비는 빅데이터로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광고주나 입점 기업에게 무료로 빅데이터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오프라인 아비페이 가맹점 등록. 소상공인들에게 먼저 혜택을 주고 두터워진 협력관계가 형성될 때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고 결제 수수료 중 일부가 자동 광고로 생성되도록 하여 매출이 발생하면 실시간 광고가 생성되어 유저에게 광고가 제공되는 것이 아비의 완성입니다. 아비코인의 생태계는 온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으며 어플 안에서 전자지갑이 자동 생성되고 무료 포인트로 모든 유저가 리스크 없는 재테크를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현재 아비는 두 가지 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비코인은 활용폭이 넓고 누구나 사용 가능한 생태계가 갖추어진 아비앱을 쓰고 있어 가치통화와 범용통화의 최적화라고 자부하며 자체 코인 소각 기능이 있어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아비는 사용자와 광고주, 그리고 소상공인과 창업자들에게 꼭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곧 국민 어플 아비의 완성입니다. 아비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